1848년 미국 뉴욕항 배 한 척이 도착합니다. 13살 소년이 내려요. 가족 7명과 함께 가방 하나가 전부였습니다. 소년은 영어를 한마디도 못했어요. 주변 사람들이 웃었죠. 저 애들 굶어 죽겠네. 근데 이 소년이 50년 뒤 미국 철강 65%를 장악합니다. 그리고 4억 8천만 달러의 회사를 팝니다. 당시 돈으로요. 비결이 뭐였을까요? 밤에 혼자 남았습니다. 이게 전부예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인생이 막막하신가요? 조건이 안 좋으신가요? 그럼 소름 돋을 준비하세요. 왜냐하면 13살짜리 애가 영어 한마디도 못하고 방 한 칸에 가족 7명이 살면서 50년 뒤 미국 최고 부자가 됐거든요. 여러분보다 조건이 훨씬 나빴어요. 근데 해냈습니다. 어떻게요? 딱 한 가지 달랐어요. 밤 10시, 남들 다 집에 갈 때 혼자 남아서 공부했습니다. 이거 하나. 오늘 이 영상 보고 오늘 밤부터 달라지실 겁니다. 당신은 부자 됩니다. 당신은 이미 시작했으니까요. 안녕하세요. 하와이 모닝커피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들으면 가슴이 뜁니다. 나도 할 수 있겠다. 이런 느낌 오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까네기는 여러분보다 조건이 훨씬 안 좋았거든요. 근데 해냈어요. 그럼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앤드류 카네기, 1835년 11월 25일 스코틀랜드 던펄린. 아버지는 직조공이었습니다. 손으로 천 짜는 사람. 가난했지만 먹고는 살았어요. 근데 1840년대에 증기기관이 나왔습니다. 공장에서 천을 짰어요. 기계가 하루에 아버지보다 20배 빨랐습니다. 주문이 끊겼어요. 1년 동안 수입이 0이었습니다. 집세를 못 냈고 쫓겨날 위기에 처했습니다. 어머니가 말했어요. 미국으로 가요. 미국은 기회의 땅이래요. 아버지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돈이 없어. 뱃삭도 없어. 어머니가 친척들한테 무릎 꿇었어요. 제발 돈 좀 빌려주세요. 20파운드 빌렸습니다. 지금 돈으로 약 300만 원. 그리고 1848년 5월 17일 가족 7명이 배를 탔습니다. 50일 걸렸어요. 배 안은 지옥이었습니다. 좁고 더럽고 냄새나고 사람들이 병들어 죽었어요. 카네기 옆에서 아이가 죽었습니다. 바다에 던졌어요. 카네기는 13살, 갑판에 올라가서 바다를 봤어요. 눈물이 났습니다. 미국 가면 정말 잘 살 수 있을까? 7월 14일 뉴욕 도착했어요.
7월 14일 뉴욕 도착. 가족 7명이 피츠버그로 갔습니다. 친척이 거기 있었거든요. 방 한 칸 빌렸어요. 월세는 5달러. 지금 돈으로 약 15만 원. 근데 수입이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일자리 찾으러 매일 나갔는데 영어를 못하니까 아무도 뽑질 않았어요. 일주일, 한 달, 두 달 돈이 바닥났습니다. 카네기가 말했습니다. 아버지, 제가 일할게요. 13살. 다음날 카네기는 방직 공장에 갔어요. 일 시켜주세요. 몇 살이야? 13살입니다. 영어 할 줄 알아? 아니요. 근데 배울 수 있습니다. 공장장이 한숨 쉬었습니다. 하, 보이, 자리 하나 있어? 할래? 네, 하겠습니다. 보빈보이. 실패를 기계에 끼우는 일. 하루 12시간 주급 1달러 20센트, 지금 돈으로 35,000원, 한 달에 14만원. 카네기는 매일 새벽 6시에 일어나 밤 8시까지 일했어요. 손가락이 까졌습니다. 피가 났어요. 공장이 더웠습니다. 여름엔 40도, 땀이 비 오듯이 쏟아졌어요. 근데 카네기는 안 울었습니다. 집에 와서 어머니에게 주급을 줬어요. 어머니, 이번 주 월세요. 어머니가 카네기 손을 봤습니다. 피 묻은 손. 울었어요. 우리 아들 미안해. 카네기가 웃었습니다. 괜찮아요. 어머니, 저 영어 배우고 있어요. 더 좋은 일 구할게요. 여기서 첫 번째 비밀 나옵니다. 바닥이 시작점이다. 카네기는 바닥부터 시작했어요. 13살 영어 하루 12시간 피나는 손. 그게 기회였습니다. 1850년 카네기 15살 새 직장을 구했어요. 전신 배달부. 전신국에서 메시지를 받으며 배달하는 일. 주급 2달러 50센트, 전보다 2배 많았습니다. 카네기는 미친 듯이 일했어요. 아침 6시부터 밤 10시까지. 그런데 어느 날 밤 10시 다른 배달부들이 말했어요. 카네기, 퇴근해. 우리 술 마시러 갈 건데 너도 갈래? 카네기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전 좀 있을게요. 왜, 일 끝났잖아. 공부하려고요. 친구들이 웃었어요. 공부? 배달부가 무슨 공부? 하고 나갔습니다. 카네기는 혼자 남았어요. 전신국에 불 하나 켜놓고 전신 코드 책을 펼쳤습니다. 모르스 부호 B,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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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12월이었습니다. 겨울, 난방이 없어요. 전신국이 추웠습니다. 손가락이 시렸어요. 입김 불면서 책을 봤습니다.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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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랑 F 외웁니다. 새벽 1시. 너무 추워요. 손이 떨렸습니다. 집에 가서 자고 싶다. 근데 카네기는 자기 뺨을 때렸어요. 일어나. 다시 책을 봤습니다. 새벽 2시. 눈이 감겨요. 졸음이 쏟아졌습니다. 책상에 엎드렸어요. 5분 뒤 깼습니다. 또 자기 뺨을 때렸어요. 앤드류 카네기, 일어나. 이게 네 기회야. 그리고 소리쳤습니다. 삐삐삐 비. 목소리가 전신국에 울렸어요. 혼자서 새벽 4시 10개 외웠습니다. 집에 갔어요. 침대에 누웠습니다. 2시간 자고 다시 출근했습니다.
다음 날 밤 또 남았습니다. 혼자서 또 외웠어요. 새벽 4시까지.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3개월 동안 매일 밤 혼자서 친구들은 술 마시고 놀았어요. 카네기는 전신국에서 공부했습니다. 1851년 3월 3개월 뒤 전신기사 한 명이 아팠어요. 상사가 난리 났죠. 누가 전신받을 수 있어? 아무도 손 안 들었습니다. 카네기가 손 들었습니다. 제가 할 수 있어요. 상사가 놀랐습니다. 너 배달부잖아. 3개월 동안 밤마다 배웠습니다. 상사가 반신반의했어요. 해봐. 전신이 울렸습니다. 카네기가 받기 시작했어요. 빠르고 정확했어요. 상사가 입을 벌렸습니다. 오, 이 친구 진짜네. 다음날 카네기는 전신기사로 승진시켰습니다. 주급 4달러, 또 2배. 여기서 두 번째 비밀이 나옵니다. 밤에 혼자 남는 자가 기회를 잡는다. 친구들은 술 마셨지만 카네기는 공부했어요. 3개월 뒤 기회가 왔을 때 카네기만 잡을 수 있었습니다. 준비했거든요. 카네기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1853년 18살 펜실베니아 철도회사에 들어갔습니다. 월급 35달러. 그리고 또 밤마다 공부했어요. 회계, 경영, 투자, 그리고 21살. 기차 사고 위기가 왔어요. 카네기가 결정했습니다. 사고 막았어요. 24살 책임자 됐습니다. 30살 독립해서 철강회사 세웠어요. 50년 뒤 미국 철강 65%를 장악했고 4억 8천만 달러의 회사를 팔았습니다. 13살에 영어 한마디 못하던 이민자가 66살에 미국 최고 부자 중에 한 명이 된 겁니다. 근데 이거 150년 전 얘기잖아요. 지금은 다르지 않냐고요? 똑같습니다. 정주영 회장, 현대그룹 창업자, 1915년 강원도 통천군, 엄청 가난한 집이었어요. 농사지었는데 땅도 작았습니다. 아버지가 술만 마셨고 정주영은 학교에 가고 싶었습니다. 초등학교. 근데 돈이 없었어요. 16살 정주영이 결심했습니다. 가출하자! 너무 유명한 말이죠. 가출하자! 집에 소 한 마리 있었어요. 키우던 소. 그 소를 몰래 팔았습니다. 70원. 지금 돈으로 약 70만 원. 그리고 서울로 갔어요. 아버지가 나중에 알고 난리가 났죠. 이 자식이. 하지만 정주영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서울에 도착. 첫 직장은 쌀가게 배달부 월급 5원. 지금으로 치면 약 50만 원. 근데 정주영이 한 게 있어요. 공책에 적었습니다. 수입 5원, 밥값 2원, 저축 3원, 60%는 저축했어요. 어떻게 해요? 하루에 한 끼만 먹었습니다. 아침 안 먹었어요. 점심 쌀가게에서 밥 한 공기, 저녁 안 먹었습니다. 주변에서 걱정했죠. 정주영 그렇게 먹다가 죽는다. 밥이라도 제대로 먹어.
정주영은 대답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안 죽습니다. 밤 10시 배고팠어요. 물 마셨습니다. 그리고 공책을 폈어요. 촛불 하나 켜놓고 산수 공부. 1 더하기 1은 2, 2 더하기 2는 4. 초등학교에도 못 나왔거든요. 글자 공부. 기역, 니은, 디귿 천천히 따라 썼습니다. 밤 11시, 새벽 1시 배가 너무 고팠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자고 싶다. 근데 정주영은 자기 뺨을 때렸어요. 일어나. 이게 네 기회야. 그리고 공부했습니다. 새벽 2시, 다음날, 다음날, 그 다음날도 3년 동안 매일 밤 혼자서 하루 한 끼 밤에 공부. 3년 뒤 정주영은 100원 넘게 모았습니다. 60% 저축, 5원 중에 3원, 36개월 108원. 그리고 쌀가게 사장님한테 갔어요. 사장님, 이 가게 제가 사겠습니다. 사장이 놀랬죠. 너 16살짜리 꼬마가 돈 있어? 정주영이 통장을 보여줬습니다. 100원 넘게. 사장이 입을 벌렸어요. 3년 동안 이렇게 모았어? 하루 한 끼 먹으면서 너 대단하다. 사장은 정주영에게 쌀가게를 팔았습니다. 정주영은 쌀가게를 키웠어요. 그리고 매일 밤 공부했습니다. 산수, 한글, 장부, 오늘 쌀 20가마니 팔았다. 매출 100원, 원가 70원, 이익 30원. 10년 뒤 자동차 정비소 시작했습니다. 또 10년 뒤 현대건설, 한강다리, 경부고속도로, 울산 조선소 다 정주영이 만들었어요. 소파라 가출한 16살 소년이 한국 최고 기업가가 된 겁니다. 카네기랑 뭐가 다른가요? 똑같아요. 카네기는 15살 때 밤마다 전신코드 외웠고 정주영은 16살 때 밤마다 산수 공부했습니다. 둘 다 밤에 혼자 남았어요. 그래서 성공했습니다. 나폴레온 힐이 카네기에게 물어봤어요. 겨울밤에 추워도 어떻게 공부했습니까? 카네기가 대답을 이게 내 기회라고 믿었습니다. 힐이 많이 놀랐어요. 어떻게 그렇게 확신할 수 있었죠? 카네기가 말했어요. 남들이 잘 때 나는 배웁니다. 3개월만 그러면 남들과 차이가 납니다. 1년이면 완전 다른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밤 뭐 하세요? 지금 뭐 하세요? 밤 10시 유튜브 보세요? 넷플릭스 보세요? 핸드폰 하세요? 오늘 밤부터 끄세요. 딱 1시간만 투자하세요. 밤 9시든 10시든 다 좋습니다. 영어 공부, 코딩 공부, 재테크 공부, 자격증 공부, 기술, 글쓰기 뭐든 딱 1시간만. 처음엔 힘들어요. 졸려요. 내일 하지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오늘 하세요. 내일도 하시고 일주일 하면 습관이 되고 1개월 하면 30시간, 1년 하면 365시간, 10년 하면 3650시간 전문가가 되는 시간입니다. 말콤 글래드웰이 말했어요. 1만 시간의 법칙. 근데 3650시간이면 충분해요. 왜냐하면 남들은 0시간이거든요. 카네기가 말했어요. 15살 배달부가 밤에 혼자 공부해서 18살에 철도회사 들어갔고 24살에 책임자, 30살에 독립했고 66살에 미국 최고 부자가 됐습니다. 시작은 뭐였나요? 밤에 혼자 남는 것. 이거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카네기는 66살에 은퇴했습니다. 4억 8천만 달러 받고 그리고 83살까지 살았습니다. 은퇴 후 뭐 했냐고요? 기부했어요. 평생 3억 5천만 달러, 도서관 2,509개 지었고요. 카네기가 말했어요. 전 13살 때 배달부였어요. 밤에 책이 읽고 싶은데 도서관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전신국에서 혼자 공부했어요. 이제 저처럼 가난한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게 도서관을 짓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자로 죽는 건 수치입니다. 여러분, 지금 조건이 안 좋아요? 괜찮아요. 카네기는 13살 때 영어 한마디 못했고 정주영은 16살에 소파라 가출했어요. 기회가 안 보이세요? 괜찮아요. 카네기도 처음엔 배달부였고 정주영도 처음엔 쌀가게 배달부였어요. 중요한 건 조건이나 기회가 아니라 오늘 밤 혼자 남느냐입니다. 그래서 오늘 밤 9시 혼자 남으세요. 유튜브 끄고 핸드폰 내려놓고 1시간만 공부하세요. 영어든 코딩이든 재테크든 딱 1시간만. 1년 후 다른 사람이 됩니다. 10년 후 최고가 됩니다. 카네기가 말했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진짜 시작하세요. 약속하시고요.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나는 오늘 밤에 실행했다. 지금까지 하와이 모닝커피였습니다. 커피 한잔 하세요.